나오지 않을까 싶은 게 일단 메인 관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점 지지 저항 자리도 제가 좀 잡아드릴 생각이니까요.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서 확실하게 좀 잡는다 수익을 좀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한 십삼 일 정도 횡보를 했는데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횡보를 계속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방향이 이런 식으로 더 나오지 않을까. 구매해야 된다. 자, 보시면 삼만 오천 원 그리고 천육십 원 샌드박스 솔라나, 이거 제가 언제 그렸죠? 거의 이 주 전 넘게 그대로 지금 가려고 하고 있어요. 정말 오차 일도 없이. 아, 이거 진짜 에? 폭등. 심지어 이더리움까지 오십 퍼센트, 에이, 백 퍼센트. 아, 안 오른 코인이 없습니다. 안 오른 코인이 없어. 어떻게 됐나 볼까요? 이게 삼 주 전 차트인데요. 자, 보세요. 아, 이거
제로엑스, 체인링크. 네, 무지성입니다. 현재 시간 팔월 사일 오후 아홉 시고요. 어, 오늘 비트코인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 이제 비트코인은 현재 이 부분에서 제가 딱 말했던 지점에서 올라왔고 다시 조정을 받고 다시 이 현재 지점을 지키는지 못 지키는지 아주 좀 중요한 상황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상황에서 만약에 지켜준다면 조금 더 빠른 상승이 이어지겠지만 만약 지키지 못한다면 조금 더 시간적인 조정과 가격적인 조정이 발생할 수 있는 라인입니다. 우리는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어떤 기준을 잡느냐? 바로 저, 저점, 이 저점을 높이느냐 아니면 낮추느냐 인데요. 가장 기본적인 것 중에 이런 세부적인 것들이 있고요. 하지만 큰 인사이트, 제가 삼 주 전에 말했던 이번엔 정말 큰 인사이트를 공유해 보려 합니다. 이 그림대로 아직까지 그대로 가고 있어요. 그대로. 만약 이렇게 된다면은 정말 금상첨화겠지만 이 관점 자체는 오월 달에 삼십이 케이에서 이만큼 떨어져 오월 달부터 생각해 놨던, 그러니까 하락을 다 맞추고 상승까지 다 맞추고 있었던 와중에 삼 주 전에 말했던 거고요. 많은 유튜버들이 이제서야 상승을 외치고 있을 텐데 한쪽 생각과 방향이 갇혀 계시면 좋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씨피아이부터 시작해서 왜 오르느냐, 경제가 안 좋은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런 악재 속에서도 저는 분명히 추천을 드렸고요. 좋은 결과로 지금까지 모두 맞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건 팩트죠. 이제는 조정의 범위가 주봉과 월봉이 바뀐 시점이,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여기 주봉 바뀌고 나서 주봉의 아랫꼬리와 월봉의 아랫꼬리를 염두해야 된다. 현재는 이제 적당 선만큼 이제 안정적인 조정 범위인데요. 만약 여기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겠다면 조금 더 알트코인들이 빠지는 모습을 볼 수는 있겠죠. 자, 월봉 꼬리가 그렇게 아직까지는 깊진 않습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잡아준 라인과 여기 위에 라인 다 멤버십에는 미리미리 다 잡아드렸고요. 제가 조정도 미리미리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아랫꼬리 부분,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한 상승이 가능하지만, 만약 이탈하게 된다면 조금 더 리스크 관리할 필요가 있지, 좀 아래에서 담아볼 수 있는 라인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희는 조금 더 유리한 포지션이 있고, 제가 말씀했던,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했던 그런 부분에서 리스크 관리와 현금 관리, 그리고 어, 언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까지도 어, 계속해서 똑같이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난 영상부터 시작해서 생방송 어, 영상들을 모두 보시면은 다 체크가 가능한 부분 공부하고 대응도 할 수 있고 자기만의 기준과 원칙 갖추기 되기를 좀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항상 감사드립니다.